그 대청호 포인트에 오면 가끔씩 이렇게 자라가 보이거든요. 나이스 나이스. 오, 좋아. 그렇지. 아. 이 배스가 그 블루길을 쫓았어요. 오십사? 어, 지금 대청호에 나와 있는데요. 여기 사이즈가 괜찮은 녀석이 되게 분주해요. 그러니까 여기를 떠나지 않는 걸 보면 알짜리는 맞는 것 같아요. 아, 이 대청호의 마지막 막바지 알짜리인 것 같아요. 근데 엄청 예민하네요. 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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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자, 옆에 같이 온 분이 한 마리 끌어냈어요. 야, 내 거랑 엉켰다. 됐다.
아우, 재밌어요, 스피닝.
야, 야, 라인 서진. 여기 돌이 많아가지고 많이 쓸려. 근데 아까는 아예 반응도 없다가 막 도망다니다가 이제는 확실하게 지킨다. 얘가 <laughs> 그 그물 쪽으로 자꾸 유도하는 느낌이야. <laughs> 루어가 건들고 지나가도 그냥 꼼짝하네. 바닥에서 살짝 띄워서 툭툭 치면서 오니까 얘가 반응을 하긴 해요. 입 앞에 쪽으로 갖다 주니까 얘가 입을 막 뭐 <laughs> 반사적으로 열거든요. 이게 보통은 알짜리 공략이 안 된 애들은 자기 자리에 들어가면 일단은 입으로 물고 밖으로 뱉어내거든. 근데 이게 몇 번씩 공략이 된 애들은 엄청 예민한 거야. 그 대청호 포인트에 오면 가끔씩 이렇게 자라가 보이거든요. 저 자라가 뒷걸음질 치네요. <laughs> 활동만 제일 인기 많은 수컷이었나봐. 여기저기 <laughs> 암컷이 알깐 거 지키는 것 같아. 나이스 나이스. 오, 좋아 좋아 좋아.
대청호에서 처음으로 알짜리 공략 성공했습니다.
보이는 배스.
먹었다! 먹었다! 그렇지! 어. <laughs> 야, 오, 뭐야! 아, 아, 아파라. 아우, 터졌어. 라인이 터질 거라고는 생각을 못 했는데 라인이 터져버리네요. 아, 이렇게 라인이 터지면서 낚싯대가 제 턱을 한번 쳐가지고 제가 <laughs> 좀 아픈데, 아, 이 녀석 다시 들어올지는 모르겠네요. 좀 놀랐을 거예요. 자기가 반사적으로 지금 입에 넣었거든요. 그러니까 아까 제가 몇 번 공략을 하면서 얘가 그 알자리에 들어왔는데도 그냥 쳐다보기만 하고 알자리를 청소하지 않는 거죠. 청소를 하진 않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어떨 때 입을 여는지 반응을 살펴봤는데, 그 루어가 완전히 바닥에 딱 안착이 되는 것보다 계속 그, 그, 그 배스가 물에 살짝 떠 있잖아요. 주둥이 위치까지 계속 툭툭툭툭 치면서 바닥에 가라앉히진 않고 그런 식으로 했더니 반사적으로 입을 열더라고요. 열었다가 뭐 루어가 들어가면 후킹을 하는 거고 루어가 안 들어가는 경우가 많고, 조금 전 같은 경우는 루어가 입에 들어갔어요. 그래서 후킹을 했는데, 아, 랜딩을 하다가 아, 그 돌에 살짝 쓸렸었던 것 같아요. 저쪽 바위에 살짝 쓸려서 라인이 터진 것 같아요. 아, 좀 아쉽네요. 점심을 먹고 포인트를 이동을 해봤어요. 보이는 포인트는 뭐 어마어마하죠. 근데 어떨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한번, 여기는 바닥이 전부 다 돌이라서 프리 리그나 이런 걸 쓰기에는 솔직히 좀 어려워요. 그래서 swimming 채비를 가지고 왔습니다. 참 이렇게 그림 같은 포인트에 배스가 안 나오면 참 멘붕이 오죠, 사실. 이런 데는 와, 나와줘야 될 것 같은데 <laughs> 마리수로 나와야 될 것 같은데 뭐 입질도 없으면 좀 그렇긴 해.
있긴 있네, 배스가. 아, 이 숨어 있구나. 지금 배스를 한 마리 육안으로 확인을 했는데 알짜리인가? 왜 왔다 갔다 하지? 이게 물이 깨끗하면 보일 텐데 물이 깨끗하지가 않아서. 블루길 엄청, 그렇지, 거기가 알짜리구나 너. 오케이, 나 봤어. 여기 들어왔다가 블루길이 들어오니까 블루길을 쫓았어요. 그러니까 블루길이 이렇게 제 거 루어를 막 때리니까 배스가 그 블루길을 쫓았어요. 든든한 백이 하나 생겼는데, 근데 어찌됐든 그래, 그거 알짜리구나 너. 알짜리네. 계속 쫓네. 근데 아, 이게 어디 숨어 있는지 보이지가 않네. 이렇게 보면 제 눈에 보이는 알짜리가 한두 개씩 이렇게 보이잖아요. 그런 거 보면 안 보이는 알짜리도 꽤나 좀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제가 지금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블루길이 무서워서 그 알짜리 주변에는 못 들어가. <laughs> 음, 저렇게 쫓긴 쫓는데 제가 지금 대기하고 있는 데가 어딘지를 모르겠네. 하, 쟤는 그래도 대기할 수 있는 장소가 있네. 먹었다! 그렇지! 먹었어요, 먹었어. 그렇지. 아. 야, 너 내 웜 어디 갔어? 되게 재밌는 상황이었는데, 운용을 해서 요, 여기까지 따라왔는데 블루길이 한 큰 게 두 마리가 따라오더라고요. 그러더니 블루길이 막 쪼아대더라고요. 그걸 보고 이 배스가 <laughs> 그 블루길을 쫓았어요. 그러니까 저기는 알짜리다라고 생각을 하고, 이제 정확한 알짜리 위치를 알아야 되는데 배스가 계속 보였다 안 보였다 보였다 안 보였다 하니까 안 보이는 곳에 던졌어요, 제가. 그 안 보이는 곳에 던지니까 <laughs> 바로 물고 갑니다. <laughs> 자, 갓, 갓 사자? 네, 한, 한 사십일, 이 정도 되는데, <laughs> 어? 저기 있다, 웜. 웜 찾았네. 자, 한 마리 잡았습니다. 웜이 어떻게 빠졌지? <laughs> 얘가 웜을, 얘가 웜을 뺐네? 아, 참 재밌는 상황이네요.
웜을 쫓는 블루길이 아니었다면 저게 알짜리인지 몰랐을 거예요. 아마 지금 시즌에 출조를 하게 되면 활성도가 좋은 그런 포인트는 또 활성도가 좋고, 또 다른 포인트를 가면 활성도가 아예 없고 배스도 막 없는 것 같고 그런 포인트가 많을 거예요. 그래서 포인트 선정이 되게 중요한 시기인 것 같아요. 지금 같은 시즌은. 내 거 루어를 먹어보려고 덤벼들던 그 블루길을 쫓는 배스를 봤기에 잡을 수 있었습니다. 예, 지금 이 라인을 계속 뭐 걷다 보면 그런 배스들이 한두 마리쯤은 있을 것 같아요. <laughs> 발견을 못해서 못 잡는 배스들이 많아요. 그러니까 좀 저는 운이 좋은 편이죠. <laughs> 낚시를 하다 보면 그런 것들이 보이니까. 가물치를 또 봤거든요. 그냥 잡아야 되겠어. 너라도 손맛 봐야 되겠다 내가. 아, 요 밑에 가물치가 있네. 그늘에 숨었어요. 그래서 어? 배스다. 어? 배스가 있네? 나이스. 저 알짜리 같은데? 가물치 옆에 배스가 있네요 또. 그건 또 재밌네. 뭐 하는 상황이지? 가물치를 잡으려고 들어왔는데 좀 가까이 왔거든요. 근데 배스가 보여요. 저는 이렇게 배스를 찾는 그런 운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계속 회유하는 거 보니까 저기 왔다 갔다 하거든요. <laughs> 그럼 제, 쟤도 알짜리인 것 같아요. 저기 꼭대기에 올라가서 한번 공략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여기 하얗게 보이는데 여기가 알짜리 같은데? 먹었다! 그렇지! 먹었다! 그렇지! 오! 바로 그 하얗게 보이는 그 알짜리에, 오! 들어갔더니 안돼! 들어가지 마! 바로, 바로 또 나와주네요. <laughs> 야, 이거 뭐 오늘 그 블루길 <laughs> 도우미 잃은 블루길, 도우미 이는 가물치네요. 와, 이번에는 지나가다가 보니까 가물치가 들어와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 가물치를 공략하려고 던졌는데 보니까 배스가 한 마리 또 보여요. 그 옆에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뭔가를 쫓는 배스가 보이더라고요. 알짜리 배스구나 <laughs> 하고 이 높은 곳으로 잠깐 올라왔더니 바닥에 딱 보입니다. 그 알짜리가. 그래서 알짜리에 지금 투척을 했더니 바로 물고 와요. 아, 오늘 두 번째 배스입니다. 지금 알짜리가 군데군데 계속 보여요.
<laughs> 너 알자리 어디니, 니 거는? 그러니까 아까는 이쪽 상황을 몰랐으니까 제가, 근데 아까는 못 봤거든요. 근데 지금 보니까 배스가 지금 다 알자리예요. <laughs> 그러니까 애들이 다른 데를 가지 않고 사람 보고 도망가진 않고 그 주변을 서성이면 알자리 배스인 거예요. <laughs> 그러니까 알자리만, 제가 지키는 알자리만 어딘지 찾으면 잡을 수 있는 거죠. 여기에, 여기, 뭐가, 아이고, 아, 또 가져갔네. 아, 저, 저기가 알자리구나. <laughs> 저기가 알자리구나. 이제 알았어요. 알자리를. 자, 정확한 자리. 저 바위 밑에가 알자리예요. 그냥 저기다 넣으니까 바로 물고 가네요. 어, 제가 이제 뭐 저녁 피딩이라든지 아침 피딩을 보지는 않았잖아요. 그래서 지금 예상을 해보건대, 어, 보이는 배스들, 뭐 멀리 도망가지 않는 배스들은 그 주변에 알자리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보이는 배스가 있는, 있는 곳에서 낚시를 이렇게, 이렇게 돌아다니다 보면 이렇게 보일 것 같아요. 이런 배스들이 몇 마리씩. 그러면 오늘 그 배스들만 좀 잡아도 좀 많은 마리수를 할 것 같습니다. 참 재밌는 상황이네. 먹었다! 그렇지! 자, 어우, 어우, 좋아. <laughs> 오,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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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자, 아, 힘을 또 당차게 써주네요. 아까 그 바위 밑에 알자리라고 했잖아요. 그러니까 저는 안 보여요. 그 그늘 때문에 거기에 숨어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<laughs> 그 앞에 떨어뜨려 놓고 가만히 있었더니 야, 바로 때립니다. 아, 아, 세 번째 배스. 지금 여기서만 알자리 공략으로 세 번째 배스를 만났어요. 근데 지금 사이즈 전체가 전부 다 큰 사이즈는 아니에요. 아, 그래도 뭐 사자급은 되니까 재밌죠? 사이트 피싱이. 자, 또 한 마리 잡았습니다. 자, 다시 한번 SY크로우 플로팅에 나와준 배스입니다.
안녕히 가십시오.
다음에 뵙겠습니다.
삭제되었습니다.
또 만나요. 걸렸습니다.
오늘 같이 동행한 분도 한 마리 또 잡았습니다. 산란 시즌이 끝난 줄 알았는데 지금 보니까 눈만 부릅뜨고 잘 보면 알짜리가 한두 개씩 보이는 것 같아요. 좀 더 이동해가면서 또 다른 배스가 좀 있는지 낚시를 해보겠습니다. 여기 있다! 또 하나 발견했습니다. 바위 밑에 있는데 저 바위 근처 어딘가에가 알짜리인데 내가 안쪽인 것 같은데 음, 보, 계속 보고는 있어. 신경이 쓰이는 거야. 루어 위에 한번 올라가 본다, 야. <laughs> 뭔가 <laughs> 뭔가 입에 넣으면 큰일 날 것 같고. 루어가 무서운 거야, 쟤는. 이제 슬슬 쟤 루어가 별거 아니라는 걸. 야,
하고 있던 거리네.
음,
희한하네. 어? 야.
먹었다. 그렇지. 얘가 몇 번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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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좀 미안하긴 한데. 일로 와. 아이고. 자기 알짜리를 지키기 위해서 계속 맴돌다가 결국에는 어, 입으로 물어버립니다. 하, 마지막 포인트. 여기서 한 삼십 분이나 이십 분 정도 낚시를 더 하고, 아, 이제 퇴근해야 될 것 같아요. 야, 저 피디 간다, 뒤에. 너 던진데 그 뒤에서 베이, 베이트 피시가 지금 막 점프하면서 왔잖아. 그 뒤에 배스가 있다는 얘기야. 배스가 쫓는다는 얘기지. 내가 낚시할 때 조금 아쉬우면 여기 와서 마무리를 하고 가거든? 좋은 기억이 없어. <laughs> 포인트는 좋은데, 그지? 딱 이런 구조물 옆에 숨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? 통 하는 입질 주면 기분 좋은데.
오, 어우, 야, 사이즈 좋다. 아. <laughs> 아, 아, 근데 영상을 다 못 찍었네. 영상을 다 못 찍었어. 야, 처음에 후킹하는 영상을 못 찍었어. 와. 오, 야, 한 마리, 한 마리 따라온다. 한 마리 던져, 빨리 지금 던져. 여기, 여기, 여기. 한 마리 사이즈 괜찮. 아, 이게 중간에 또 꺼졌네요. 아. <laughs> 야, 그 마지막에 항상 아쉬울 때 잠깐 들리는 곳인데 여기서 큰 재미를 못 봤어요, 그 전에. 근데 오늘, <laughs> 오늘 이렇게 큰 재미를 보여주네요. 오십사? 아, 저는 오늘 이 녀석을 끝으로 어, 퇴근하겠습니다. 아, 손맛 정말 뭐 장타에서 나왔기 때문에 손맛이 어마어마합니다. 오늘 SY크로우 플로팅으로 고기를 좀 잡았는데요. 정말 재밌는 낚시를 했어요. 대청호의 알짜리 시즌이 끝났다고 생각을 하고 포인트를 잡아서 출조를 했는데 처음 갔던 포인트에서부터 알짜리가 계속 보이더라고요. 거기서 한 세 마리 정도를 봤어요. 보고 포인트를 이동을 해서 다른 곳의 상황은 좀 어떤지 하고 좀 내려가서 포인트 상황을 봤는데 거기에도 알짜리만 보이더라고요. 처음에는 알짜리인 줄도 몰랐는데 얘가 멀리 도망가는 게 아니라 그 주변만 계속 맴돌더라고요. 이동했던 포인트에서 한 다섯 마리 정도가 나왔거든요. 그리고 이제 마지막 포인트에서 가장 큰 배스 오십사 되는 배스를 잡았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다른 포인트에 가서 멋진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